힐러 있는데 가면은 아무래도 매주 맞고 죽겠죠. 그러면.
그렇겠네요.
그래서 계속 돌자고 한 건데 돌 때도 시야 안 주고 양권 시야 안 주면서 돌아야 되고.
전흑술이요. 네, 네,
그 양권 만날 때 우리 힐러가 좀 맞는 대상이랑 거리를 최대한 좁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보면은 계속 멀리 떨어져가지고 혼자 덧 맞고 해봐 이어지고 또 공포 맞고 하면은 방금처럼 매주 쫙 이어지면 또 우리 피 안정 안 되고 그러니까.
네. 알겠습니다.
목소리는 흑마 까보죠.
네, 흑마 까다가 술사 한번 땡겨서 가보죠.
네. 죽성 쿨하면 내가 땡겨줄 수 있어요.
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검은 안
악마 관문. 영혼 불사르기.
전사, 무기전사네요.
악영. 치유 토템. 영혼 불사르기.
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흑마극장. 마법 토템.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네.
흑마 수비대장.
들어가요.
호환진.
네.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격. 폭풍망치.
네. 다시 센터 스턴.
기다려야 합니다.
활폭. 전쟁 인도자.
짤했고요.
치유의 악영.
어질 한번.
영혼 불사르기.
광격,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영도.
술사 잠깐 물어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흑마 수비대장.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사술. 폭풍망치.
흑마 짤.
전쟁 인도자. 급살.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영혼 불사르기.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신속. 재집결.
어격.
어둠의 재생력.
탱석,
흑마 가는 중.
너무 멀리 있습니다.
스턴 왔어요. 스턴.
재집결 끝. 마법 토템. 전쟁 인도자.
흑마 짤.
광격. 폭풍망치. 영혼 불사르기. 활폭.
더 기다려야 합니다.
센터 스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영도. 급살.
다시 흑마.
흑마 수비대장.
술사 마나 반이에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치유 토템. 영혼 불사르기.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급살.
전사 까요.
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해주였고. 흑마.
오케이.
폭풍망치.
폭망 3초, 2초, 1초.
전쟁 인도자.
아직
오케이.
영혼 불사르기.
스턴 없어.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매주 이을 수 있어요?
급살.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영도.
오케이.
술사 수비대장.
스턴.
광격. 바람걸음.
흑마 가고 있어요.
네.
소환진 이동.
전사가.
전사 뿌리.
영혼 불사르기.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투사의 해제.
흑마한테 뿌리.
오케이.
영혼 불사르기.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치유 토템. 투혼 끝.
불고 반사했고.
악영. 폭풍망치.
흑마.
어제 이어질 수
필사극장.
오케이.
급살.
전사 해봐.
전사극장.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스턴.
흑마극장.
술사 해봐.
오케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전사 뿌리.
흑마수비대장.
땡겨요.
네.
술사 해봐 한 번 더.
오케이. 흑마 밀 수 있어요.
술사 마지막 해봐.
오케이.
폭풍망치.
잡았어.
전사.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